오늘은 의정부 시장 투어.
저기 할머니네.
약? 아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답이 없어. 나는 베이컨. 시내 안에 아, 찍었어? 베이컨. 오. 우리는 매운맛, 담백한 맛, 그 다음에 간장, 소금구이. 이렇게 이제 구워서 바로 먹을 수 있게. 메뉴. 이영자 씨가 편스토랑에서 와서 먹고 간대요. 이게 베이컨인 것 같아. 아, 겁나 뜨거워.
맛있어?
비주얼은 별로인 것 같죠? 맛있습니다. 야, 이쁘게 포장해주죠? 우리가 아까 그 10,000원어치 사면 음료수 하나 준다 그래가지고 하나 더 시켰어요. 이거 파 들어간 거. 이거는 소금, 이거는 간장 맛, 이게 매운맛, 이게 소금구이. 이거는 서비스. 일단 소금구이부터. 너무 더워. 이거는 바베큐 맛.
매운맛이에요. 이거는 간장맛. 닭이 뻑뻑살이 아니어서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닭꼬치는 다 먹었고 좀 남겼어요. 하나인데 한 3개? 너무 더워갖고 국수 먹으러 갑시다. 의정부는 이렇게 시장 안에 sweet 코너라 그래서 막 이런 게 막 있어요. 막 마시멜로 막 이런 거, 지구 젤리 뭐 다 있네 여기. 네, sweet 코너. 이렇게 된데 국수집들이 있거든요. 국수집들을 가서 시원한 국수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디로 가볼까? 여기 두 칸이 다예요. 넓죠? 메뉴는 이렇게. 오래되셨잖아.
우리는 이게 다 동원산이야. 젊은 찍어주는 거야, 이거?
네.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갖다 놓고 시켜놔.
우리 거예요? 아우 시원해. 통닭 와. 오, 콩나물 비빔국수. 이제 뭐 먹을까요, 여러분? 여기는 이영자 먹방 신께서 탐방하신 의정부의 치킨 골목입니다, 여러분. 치킨 골목. 여기 또 단골이 찐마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여기.
자, 부위별로 판매합니다. 요거는 옛날 통닭. 시장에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저기 딸내미를 지금 장모님이 봐주고 계셔서 집에 가서 같이 먹으려고 이제 포장을 했습니다. 보세요. 요거 저희는 스페셜 포장했어요. 스페셜. 갈게요.
다 잘 가. 나는 어디 가서 아가씨라고 해야 돼.
너 여기서 다 튀겨.
아가씨 때보다 더 이뻐졌는걸?
잠깐 가시려고요? 요거 보셨어요? 이것도 재밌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기에 필수.